아, 렉 존나 심해 갑자기. 뭐야?
윈스턴.
아, 힐을 못 줘.
뭐야?
뒤에, 뒤에. 하나, 둘, 셋.
겐지 반피.
메르시 반피.
아이고.
아, 쏘리, 힐 못 줬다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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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거기 안에 있어.
예, 이 매트리스 너무 짧아졌어.
조금만 이따 살려.
하나가 막.
아, 좆됐다 이거. 와, 나이스 아나. 와, 미쳤다 이거.
어, 형 잔다 씨.
뒤에 어디 와.
왼쪽 하나 있다. 왼쪽 왼쪽 왼쪽.
형 지켜, 형 지켜.
나이스.
아야.
야, 잘, 잔다, 잔다, 잔다.
간다.
아, 나 죽었다.
아이고. 어, 뭐야? <laughs>
뭐야, 나 살았어.
와, 어, 지렸다. 너 살았냐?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
아,
뽕을 괜히 눌렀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그래, 못 잡았어?
아니 살렸어 메르시가.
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.
형, 나 매트리스 없어.
음.
소리 하지 말지.
피.
아, 나 맞았다. 한 대 때려놨다. 뒤에 겐지 있거든요, 형? 내 쪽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야, 메시 개피.
메르시 필.
와, 나이스.
됐다.
어, 뭐야? 파라. 어? 어.
아,
파라 개쎄.
파라 똥 받아가지고.
아, 뽕 받아. 아, 개피.
아니, 아, 아나야 살아만 있을 수 있나?
어, 뭐야?
오? <laughs> 딜러야? <laughs> 뭐야, 딜러야?
오케이, 잡았다. 다 잡았다.
오, 나이스.
밀었다. 오케이.
야, 이걸 아나가? 아나의
하나 컷.
뭐야? 왜 이렇게 안 맞아? 자폭을.
아나 혼자 있네. 우와. 젖될 뻔했다.
아, 맞다.
아, 뭐야 여기. 아씨. 아씨. 벽에 꿍했다.
아, 나 파란색 꼈어.
어, 나이스 봐.
이 안에 있는데.
원숭이 내려감. 원숭이 컷.
영웅, 일어나세요.
아, 아 나이스. 탱커의 차이다 이 새끼들아. 디바를 왜 안 하냐 그러니까.
아마.
우리 둘 다 뭐하냐?
어? 왜 뭐했어 뭐했어.
야, 붕치어.
오, 왜 거기까지 가 있어? 어?
와, 존나 세다, 겐지.
형 같이 가.
알았어.
이거 무리할 만했어, 근데.
<laughs>
형 바빠 이렇게.
나 메시 혼자 있었거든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럼 바빠도 돼.
근데 겐지가 뒤에서, 겐지가 뒤에서 형 이 층 올라간다, 그냥.
오케이. <laughs> 메르시 컷.
올라갈 필요가 없네. 아나 개피.
메르시
메시 보는
컷.
아나 개피.
아씨.
나이스.
오케이, 불타오르쥬.
내 깽다. 최고의 플레이. 영웅이 일어나세요.
이게 뭐야, 얘. <laughs>
왜, 왜 이렇게 벽에 꿍했어.
좀 먹지 마.
내가 내가 킬로그 더 많은데? <laughs>